자, 주어져 있는 x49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요. 뭐 실제로 나눠볼게요. 근데 뭐 끝까지 갈 거는 아니고 어느 순간인가 규칙이 보일 거예요. 자, x49제곱에 그 다음에 쭉 뒤에 있겠죠? x제곱에 그 다음에 조금 뒤에 플러스 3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자, 이 녀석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x49제곱 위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x의 47제곱이 들어가겠죠? 곱해주시면 x49제곱 플러스 x의 48제곱 플러스 x의 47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위에서 아래 빼주신다면 마이너스 x의 48제곱에 마이너스 x의 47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갈까요? 자, 플러스, 자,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가 들어가야겠죠. 자, 마이너스 x의 46제곱이 들어갈 거고요. 곱해주시게 된다면 마이너스 x의 48제곱 마이너스 x의 47제곱에 마이너스 x의 46제곱. 자, 얘 빼준다면은 또 x의 46제곱이 남습니다. 그 위에 뭐가 들어갈까요? 플러스 x의 44제곱. 곱해주시면 x의 46제곱에 플러스 x의 45제곱에 플러스 x의 44제곱. 위에서 아래 빼주신다면 마이너스 x의 45제곱 마이너스 x의 44제곱. 자, 지금 이렇게 쭉 내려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봤을 때 위에서 아래를 뺐을 때 나오는 항의 개수가 2개, 하나, 그죠? 2개. 그 다음 뺐을 땐 또 하나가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자, 여기가 지금 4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 45제곱을 만들어내려면 마이너스 x의 43제곱이 위에 적혀 있을 거고, 곱해주신다면 마이너스 x의 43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44제곱에 마이너스 x의 43제곱. 위에서 아래 빼주신다면 마이너스 x의, 자, 플러스 x의 43제곱 항의 개수가 우리가 예상한 대로 하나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아래를 뺐을 때 항의 개수가 많아야 두 개가 나온다는 거죠. 최대 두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이 x제곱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x제곱 앞에 있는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이 두 개의 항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이 녀석을 뺐을 때 여기는 이 x제곱이 내려오게 되는, 빼가지고 내려오게 되는 녀석은요, 여기에 x제곱이라고 내려오게 되는 그 앞에 있는 녀석의 항이 많아야 두 개라고 하는 거죠. 적으면 한 개. 그죠? 자, 그럼 이제 두 개일지 한 개일지를 정해야겠네. 자, 49제곱 항 뒤에는 48제곱 항이 있을 텐데 그때 두 개가 생겨요. 그 다음 47제곱 항은 생기지 않죠. 자, 46제곱 항이 있는데 하나가 생기고, 그죠? 그 다음에 45제곱 항에서는 생기지 않아요. 그죠? 45제곱 항에서 두 개가 생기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49제곱 항에서 하나가 생기고, 하나, 두 개 없고, 하나, 두 개 없고, 그죠? 이런 식으로 갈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내려오는 게.
자, 그러면은 x제곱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순서상 어떻게 될까요? 하나가 생길까요? 두 개가 생길까요? 지금 보면은 세 개씩 세트로 생기잖아요. 세 개씩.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개씩 생겼을 때 x제곱항은요, 그 앞에 두 개가 생기는 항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뭐가 생기게 되냐면 마이너스 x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이 생기게 돼요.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3개씩 세보시거나 나누기 3을 해보시면 x제곱이라고 하는 순서가 x제곱이 내려올 때에는 항의 개수가 2개씩 생기는 순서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나누기를 실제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쭉 가서 x4제곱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에 x제곱이 들어갈 거고, 곱해주시면은 자, 마이너스 x제곱이 들어가야겠네요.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x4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위에서 아래 빼주시면은 2x제곱이 생기고 그 뒤에 플러스 3이 내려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나누기만 해주시면 돼요. 뒤에 플러스 2가 붙을 거고요. 그러면 2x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2가 되겠죠. 자, 위에서 아래 빼주신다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바로 최종적인 나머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